안녕하세요. 이시채널입니다. 오늘은 근처에 채소전에서 사온 아보카도인데요. 좀 찌끄러기만 남은 상태에서 일단 가져와서 한 3일 숙성시켰어요.
보통 이만해요. 엄청 크죠?
아보카도가 정말 망고처럼 점점 슈퍼망고처럼 아보카도도 슈퍼 아보카도가 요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작다 하는 거 한국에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 호박만 호박. 아, 이거 시간이 좀 너무 지나서
그래서 오늘은
간단한 양념만 할 거예요. 이거 근데 제대로 속이 안 썩었나 모르겠네.
지금 이틀 전에, 아니 하루 전에 이거를 아보카도를 발라놨어야 되는데 김치 담느라고 이거 시기를 좀 이틀 놓친 거예요.
큰 거부터 해볼까?
그래서 너무 물렀을 것 같아요. 속이. 하면
냉장고 들어가면 무조건 새카매지거든요.
가끔 아보카도 한국에 계신 분들이 아보카도 숙성시키는 법, 여러 가지 보관법 하는데요.
그러니까 조금 너무 일찍 다녔네.
아보카도는 실온이 제일 잘 숙성돼요. 햇빛 드는 곳에, 햇빛 드는 그런 창문 옆에다가 놔두시면 아주 잘 익어요.
이게 아보카도가 이렇게 싱이 박였어요. 상태 안 좋은 거.
냉장고 위에 오일 발라가지고 냉장고 넣는 그건 no입니다.
짠.
무조건 실온이어야 돼요.
싱이 박였어, 싱.
냉장고 들어가면 새까맣게 변해요. 어떤 상태로든.
이게 겉에
아예 얼리시면 오히려 손질을 해서 얼리세요.
껍질 웬만하면 맨질맨질하고 무늬 없는 걸 사야 돼요.
그리고 속껍질이, 아니 겉껍질, 속껍질, 씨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칼집을 내서 반 남았다고 오일 발라가지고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하는 거는 안 되거든요.
그래야 이런 싱이 안 박혀요. 다 싱 박혔죠, 여기. 나무 뿌리처럼.
다 발라서 깨끗하게 이 살만 냉장고에 하루 이틀 정도 보관한다든가 아니면은 냉동을 해야 돼요, 무조건.
이런 건 예전에 이런 거 못 봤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런 아보카도가 좀 많더라고요.
아보카도 잘못 사면 이렇게 속에 실처럼 뿌리가 내린 것처럼 싱이 있어요.
이거 너무 좋다.
그러면 거의 다 버려야 되거든요. 지금 저 큰 아보카도가 상태가 그렇더라고요.
말랑말랑 말랑말랑.
그래서 겉껍질이 조금 깨끗하고 맨질맨질한 거를 사야 속에 싱도 안 박이고, 울퉁불퉁은 해도 그 지저분한 겉껍질이 지저분하지 않아야지 속에 싱이 덜하더라고요.
이게 속껍질까지 이렇게 싹 벗어나는 거는 정말 잘 익어요. 사다가 창문, 해 잘 드는 창문에 실온에 놔두면 되거든요. 그럼 아주 잘 익어요. 아무튼 냉장고 들어가면 무조건 새카매져요. 이렇게 해서 양념해가지고 냉동실 얼리세요.
라임을 넣어서 양념한 상태에서는 변하지 않거든요.
끄러기 남은 거 사왔더니
새까맣게.
살 때 처음부터 상태 좋은 거를 샀어야 되는데
그래서 양념을 아주 해서 일주일 정도는 먹을 수 있으니까요.
남들 다 굴러가고 남은 찌끄러기를 사왔더니
이런 아보카도 샐러드 만들 때는요, 좀 양을 많이 사세요. 한 번에. 낱개로 사면 더 비싸요. 그럼 좀 저렴할 때 양을 많이 사서 숙성을 한 번에 해서 양념을 해서 소분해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드시면은 그게 제일 절약되는 것 같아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막 변하기 시작해서 이제 살짝 들어갈 때 얼른 손질을 해야 돼요.
빵에도 넣어 먹고 와인 안주 같은데 활용할 때도 냉동실에 얼렸던 거 녹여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오늘 내가 시간을 너무 넘겼어. 김치 담느라고 하루를 너무 늦게 이거를 했더니
이건 좀 일찍 딴 것 같더라고요.
너무
일찍 따고 오래되고.
이 자주색 아보카도는 상태가 뿌리 같은 게 많이 들어있네. 섬유질이. 왜 그런 거야? 이런 무슨 나무 줄기 같은 그런 게 들어있네. 이거는 다 아직 안 한 거네. 오늘은 아보카도 시간도 넘겼고 상태도 너무 안 좋은 거라서 안 해. 이 그릇에 하면 다 또 옮겨야 되니까. 나무 줄기 같은 게 들어있네.
뒤에 싱이 박힌 게 진짜 많더라고요.
버리는 게 많네.
최근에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아보카도.
응?
이유를 모르겠어요.
버리는 게 많네. 왜 이래 이게.
네, 아보카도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
소금,
소금을 꼭 넣어주세요. 그래야 맛을 진하게 느낄 수 있어요. 히말라야 핑크 소금. 오늘은 소금을 하나만 넣고요.
후추.
양이 적으니까.
오늘은 완전 기본 양념만 할 거야.
아보카도는 찬성질이기 때문에 이런 매콤한 후추를 넣으시면 좋아요.
이거 라오스 후추예요.
라오스에 여행 오시면 후추 사가세요.
오늘은 맵게 양념할 거예요.
후추 아주 좋아요.
핫소스
매운맛을 더 느끼고 싶어서 저는 핫소스를 넣었어요.
다
핫소스가 아보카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고 치즈가루하고
치즈가루. 치즈가루에도 염분이 있으니까 고려하시고요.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허브가 있으면 허브도 넣어주세요. 이건 생파슬리예요.
파슬리.
쫑쫑 썰어서 생파슬리 사다가 쫑쫑 썰어서 얼려놓고 사용하거든요.
야!
향도 좋고요. 아무래도 이 아보카도는 생소한 서양 과일이잖아요.
여기에다 올리브. 이거는 아주 기본이 되는 양념이에요.
오늘은 아주 기본만 양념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50, 60대 분들이 많이 보다 보니까 이 아보카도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주스로 그냥 갈아 먹어도 되고,
저도 처음에 여기 와서 이거를 접하고 한국에서는 호기심으로 사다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더라고요.
아, 중요한 거.
그래서 어떻게 먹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그때는. 근데 이제 여기 살면서 프랑스 방송이나 지중해 음식을 많이 접하게 돼요.
라임.
여기 프랑스인들도 많이 살고. 그래서 이 아보카도를 이제 열심히 봤죠.
라임은 신맛을 안 좋아하면 안 넣으셔도 되고, 여기에다 올리브 넣어도 되고, 토마토 넣어도 되고.
공부도 하고. 그랬더니 이게 정말 효능도 좋고 활용도도 아주 높더라고요. 그래서 단단할 때는 김치에도 사용하고, 이렇게 말랑거릴 때는 이렇게 간단한 샐러드 만들어서 반년치 먹을 거 얼려놓고 활용을 해요.
그래서 빵에 발라 먹고 크래커 찍어 먹고 그러면 아주 맛있어요.
이 안에 자기가 좋아하는 야채를 넣으셔도 되고 과일을 넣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소분해서 드시면 되고요. 오늘은 아주 이제 적은 양으로 요즘에 이제 한참 나오기 시작하고 우기철이라 아무래도 수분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기철 지날 무렵에 저는 반년치 먹을 거 아보카도 철 끝나기 전에 좀 지날 때 그때 사다가 만들어 냉동실에 얼리거든요.
여기에 한 가지 추가! 라오스에만 있는 민물김.
다 양념해서요. 제가 영상에도 많이 올렸어요.
지난번에 제가 이거 만들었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활용도를 잘 아무래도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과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 활용도를 잘 모르죠.
그래서 생 민물김 뭔지 보여드려야 돼요.
저도 처음에 그랬으니까. 라오스에는 김도 민물김이 그냥 한국 바다김보다 영양가가 4배 정도 높대요. 그래서 가루를 지난번에 만드는 영상 보여드렸을 거예요.
짠!
그것 좀 섞었어요.
이렇게 하고 그러면 끝이에요.
이게 색이 굉장히 초록초록한데 영상에는 노르스름하게 나와요.
제가 최근에 발견한 크래커. 너무 맛있던데, 야채 크래커인데,
제가 최근에 발견한 아주 맛있는 야채 크래커. 제이마트에서. 이게 수입용일 거예요.
그래서 크래커나 뻥튀기 같은 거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이 아보카도가
오늘은 라임을 적게 넣었더니 고소하네, 고소해.
무미하면서 고소한 버터 같은 맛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김치 3가지 담고 어제부터 오늘은 2가지.
베지테리언들이 가장 선호하는 과일 중에 하나가 이 아보카도라고 하더라고요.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베지테리언들은 아무래도 고기 같은 걸 안 먹고 야채 위주로 해서 먹기 때문에 이런 단백질이 많이 들어간 콩이나 이런 아보카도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아보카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 양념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소금, 자기가 좋아하는 기름, 그리고 후추 넣고 싶으면 넣고, 핫소스 맵게 먹고 싶으면 핫소스나 매운 성분 넣고요. 그리고 라임 신 거 좋아하면 라임을 조금 넣으시면 보관하고 먹을 수가 있어요.
살균 작용도 하기 때문에
이 라임이 소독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게도 해주니까
살균. 한번 만들면 일주일 이상 먹을 수 있어요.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변하지 않고요.
저는 이제 보관할 거 이 반년 정도 보관하고 먹을 거 요즘 아보카도 나오는 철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비 좀 덜 올 때 그때 거 좀 진한 아보카도를 양념해서 이제 기본 양념해서 보관하고 여러 가지 활용할 거거든요. 응? 너무 잘 됐다.
제 시청자 연령층이 높기 때문에
빵 찍어 먹고 과자 찍어 먹고 간식 찍어 먹고 과일 찍어 먹어도 되고요.
기본 양념만 하는 거 보여드렸어요. 단백질 성분도 많이 들어있고 기네스북에 올릴 정도의 영양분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아보카도 많이 활용하세요. 라오스 이 동남아는 아무래도 현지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렴하거든요. 오시면 많이 드시고 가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꾹 눌러주세요. 4000시간 채우기.